7일 만에 성경 통달하기 네 번째 시간입니다. 3일 노예시대, 출애굽시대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복습합니다. 창조시대 때 기억해야 될 네 가지 사건입니다. 창조, 타락, 심판, 바벨탑 사건입니다. 족장시대 우리가 기억해야 될 네 사람들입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입니다. 특별히 야곱의 12아들에 대해서도 잘 공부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창조시대, 족장시대를 이제 넘어서 오늘은 노예시대, 출애굽시대입니다. 노예시대, 출애굽시대는 출애굽기와 민수기를 주로 해서 읽으시고 참고로 레위기와 신명기를 덧붙여서 읽으시면 됩니다. 3. 노예시대. 성경 본문 출애굽기 1장 1절에서 12장 36절까지입니다. 시대 연대는 BC 1805년에서 1446년까지입니다. 400년 노예시대는 횃불 언약에서 하나님께서 이미 예고하셨습니다. 창세기 15장 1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노예시대 지도입니다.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에서 이집트로 내려가서 노예생활했던 그 400년의 기간을 이 지도를 보면서 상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횃불 언약 이후 약 200년이 지나 노예시대가 시작됩니다. 창세기 46장 7절입니다. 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그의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창세기 46장 27절입니다. 애굽에서 요셉이 낳은 아들은 2명이니 야곱의 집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가 모두 70명이었더라. 애굽으로 야곱의 가족 70명이 내려가 노예시대의 문을 엽니다. 그리고 노예시대는 약 430년 정도 계속됩니다. 출애굽기 12장 40절 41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430년이라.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430년 동안 70명에서 이스라엘 민족은 인구가 장정만 60만, 모두 합하면 최소 200만에서 최대 450만까지 추산이 됩니다. 출애굽기 12장 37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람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60만 가량이요. 노예시대 이스라엘 민족이 거주했던 곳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이집트 지역, 빨간 사각형 지역입니다. 이 지역이 특별히 고센 땅에서 머물렀습니다. 좀 세부적인 지도를 보시겠습니다. 고센, 또 람셋 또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 다른 지도를 봅니다. 고센과 고센 안에 있었던 람셋이라는 그 지명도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노예시대에 고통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인구 말살 정책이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1장 16절입니다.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히브리 민족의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되자 애굽왕은 위기의식을 느끼고 남자아이를 죽이는 정책을 펼치게 됩니다. 두 번째 고통은 가혹한 노동입니다. 출애굽기 1장 13절 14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인구 말살 정책과 가혹한 노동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들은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에서 25절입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부르짖자 아브라함과 맺으셨던 횃불 언약의 근거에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을 시작하십니다. 이렇게 모세가 등장하게 됩니다. 모세는 40년 동안 왕궁 생활하게 되고 40년 동안 미디안 광야에서 훈련을 받고 나머지 40년 동안 이스라엘 지도자로 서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십니다. 피, 개구리, 파리, 가축, 독족, 우박, 메뚜기, 흑암, 장자의 죽음입니다. 애굽왕 바로는 끝까지 저항하다가 마침내 장자의 죽음 앞에 항복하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출애굽하는 것을 허락합니다. 네 번째, 출애굽 시대입니다. 성경 본문은 출애굽기, 민수기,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4장 20절까지 말씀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시대 연대는 BC 1446년에서 1406년까지입니다. 출애굽 시대의 핵심 포인트는 출애굽 경로가 크리스천들의 신앙 여정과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 원망과 불평으로 점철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출애굽 시대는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우리가 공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애굽에서 시내산까지 약 45일이 걸립니다. 두 번째로는 시내산에서 마지막 모압 평지까지 이야기입니다. 약 40년이 걸리는 시간의 이야기입니다. 출애굽 시대의 이동 범위를 지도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이집트에서 가나안 땅으로 향해 가는 여정입니다. 좀 세부적인 지도입니다. 고센 땅, 그 라암셋에서 출발해서 시내산까지, 그리고 모압 평지까지 이르는 그 이야기들입니다.
홍해와 시내산과 더불어 지도에서 본 라암셋이라는 지명은 영적인 생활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인사이트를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라암셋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노예로 있으면서 지었던 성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야곱과 그 자손들이 이집트에 와서 살았던 곳이 고센 땅인데 라암셋은 고센 땅에 속한 한 도시였습니다. 라암셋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노예 생활을 하던 곳이었고 또 이곳에서 성을 짓다가 모세와 더불어 출애굽하게 된 곳이기도 합니다. 저도 이집트 여행을 하면서 이곳 람셋이라는 곳에 간 적이 있습니다. 현재 지명은 사넬 하야르라고 불리는데 중요한 관광지가 아니라서 꽤 고생해서 찾아갔던 기억이 납니다. 이곳은 지금은 완전히 폐허가 되었고 발굴 작업을 한창 벌이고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발굴된 것 중에 람세스 2세가 이 지방에 수호신 세트를 위하여 세운 신전이 있는데 그 길이가 330m나 됩니다. 그 신전 안에는 화강암으로 만든 높이 30m, 중량 900톤에 달하는 람세스 2세의 석상이 있는데 그 엄지손가락의 굵기는 사람의 몸통 굵기만 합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게 이곳 람셋에서 노예 생활을 했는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람셋은 분명 이스라엘 사람들이 노예로 있었던 곳입니다. 자유의 몸이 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람셋을 벗어나야만 합니다. 모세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은 람셋을 벗어났고 홍해를 건너 출애굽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람셋을 벗어났다는 것은 영적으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던 사람들이 그동안 영적으로 노예 생활을 하다가 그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 이제 영적인 출애굽 여정을 시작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저는 출애굽기를 읽을 때마다 예수님을 만나 죄의 문제를 해결받은 주님의 백성들도 계속해서 영적인 문제로 갈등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신앙이란 출애굽의 여정과도 같습니다. 신앙은 길고 긴 여정이며 그 여정 속에 많은 문제와 갈등을 만나게 됩니다. 아무리 큰 주님의 은혜를 받아 절대로 흔들릴 것 같지 않은 사람들도 신앙의 여정 속에서 계속해서 영적으로 흔들리며 살아갑니다. 람셋을 벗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번째로 만난 커다란 위기는 홍해였습니다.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서는 이집트 군사들이 칼을 차고 쫓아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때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람셋에 있었으면 목숨이라도 건졌을 텐데. 신앙생활을 하다가 홍해와 같은 어떤 큰 문제나 갈등을 만나게 되면 다시 신앙을 포기하고 싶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시나 그냥 옛날이 좋았는데 하며 신앙을 포기하는 사람들도 많이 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홍해처럼 도저히 해결할 수 없어 보이는 문제도 반드시 해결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너무 성급하게 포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힘든 문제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기다려야 합니다. 이것이 신앙이고 믿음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도 홍해가 갈라지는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되었고 쫓아오던 이집트 군사들이 홍해에 빠져 죽는 것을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또 이들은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의 기적도 맛보았습니다. 마침 이스라엘 백성은 르비딤에 이르게 됩니다. 르비딤은 이스라엘이 아말렉과 전쟁에서 승리했던 곳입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졌던 전쟁입니다. 이때 아론과 훌이 모세의 양팔을 들고 전쟁에 승리하게 됩니다. 또 르비딤의 장인 이드로가 방문해서 모세에게 팀을 짜는 법을 알려줍니다. 10부장, 50부장, 100부장, 1000부장이 이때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수많은 기적들을 체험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후 약 45일 만에 시내산에 도착하게 됩니다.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 1년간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중요한 두 가지는 시내산 언약과 그리고 십계명과 성막입니다. 첫 번째, 시내산 언약입니다. 출애굽 19장 5절에서 6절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시내산 언약은 이스라엘 민족과 세운 첫 번째 언약입니다. 아브라함과 맺었던 횃불 언약이나 할례 언약은 개인과의 언약이라면 시내산 언약은 민족과 맺은 언약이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민족은 공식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지켜야 할 법은 바로 계명, 즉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계명을 압축해서 핵심을 담은 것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두 번째, 십계명과 성막. 십계명의 핵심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입니다. 한 단어로 사랑입니다. 즉 율법의 정신은 사랑입니다. 사랑의 정신을 가지고 말씀을 묵상하고 지키고 실천해야 합니다. 성막의 핵심은 하나님의 임재와 거룩하심입니다. 예배를 통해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에 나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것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위해 우리는 함부로 예배에 참석해서는 안 됩니다. 거룩한 마음으로 준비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 시내산에서 모압 평지까지 이야기, 약 40년에 걸친 광야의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곳은 가데스바네아입니다. 가데스바네아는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에 보낸 곳입니다. 그곳에서 10명은 부정적인 말로 백성들을 선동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죽게 되었다. 우리는 저 사람들 앞에서 꼭 메뚜기 같다. 반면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긍정적인 말을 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여호와가 우리와 함께 하신다. 민수기 14장 9절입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10명의 부정적인 사람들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반역했고 이집트로 돌아가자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이 10명의 부정적인 사람들 때문에 몇 달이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가나안 땅을 무려 40년씩이나 걸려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민수기 14장 34절입니다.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 수인 40일의 하루를 1년으로 쳐서 그 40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10명의 부정적인 사람들 때문에 여호수아와 갈렙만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광야에서 죽게 되었습니다. 부정적인 언어는 신앙을 죽이는 언어입니다. 부정적인 언어는 교회를 파괴하는 언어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는 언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 어떤 것도 우리의 밥이다. 이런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지. 가데스바네아에서 반역으로 이스라엘 민족들은 광야에서 40년간 혹독한 훈련을 받게 됩니다. 불뱀과 놋뱀의 이야기, 에돔과 모압, 암몬을 지나면서 겪게 되는 전쟁의 이야기는 성경을 읽으면서 채워나가시길 바랍니다. 약 40년의 광야 훈련을 마치고 모압 평지에 이르게 됩니다. 이것은 출애굽시대 마지막 정착지입니다. 신명기의 모세의 세 편의 설교를 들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말씀 요약합니다. 오늘은 노예시대와 출애굽시대의 이야기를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원망과 불평으로 점철된 시대였습니다. 무수한 은혜를 경험했지만 힘들다고 다시 과거 이집트의 노예로 돌아가자고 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종종 많은 크리스천들이 과거에 예수 믿기 전의 생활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목표는 약속의 땅입니다. 그곳을 향해 우리의 남은 여생 한 걸음 한 걸음 묵묵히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비결은 성막과 말씀을 통해 가능합니다. 성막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을, 말씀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살아가는 삶을 말합니다. 우리는 예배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에 가기까지 거룩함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때까지 승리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